한 사 년 전에요. 저희 교회에서 우리 사역자들이 미국 교회 탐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부 지역을 가게 됐는데, 교회 탐방을 가게 되면 교회만 보는 건 아니죠. 간 김에 여기 여행도 하고 이렇게 보는데, 이번은 그랜드 캐년을 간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했습니다. 드디어 말로만 듣던, 검색만 해봤던 그랜드 캐년을 가는구나. 근데 미국이 땅이 넓어서 그런지 그 그랜드 캐년을 가는 것마다 몇 시간, 다, 대여섯 시간을 타고, 타고 차를 타고 쭉 갔던 것 같아요. 기대를 가지고 딱 갔는데 웬걸요? 그날따라 안개가 너무 뿌옇게 껴가지고요. 이 그랜드 캐년을 내려다볼 수 있는 것도 viewpoint를 가는 데마다 안개가 껴서 아. 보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대신 거기에 어떤 이렇게 표지판 같은 거에 여기서 사진을 이렇게 찍으면 예쁩니다라는 사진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볼 수 없는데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이런 사진이 나온다는 것만 저희가 계속 보면서 아쉬웠어요.
음.
그러면서 가, 같이 갔던 사역자들이 우리 여기까지 오긴 했지만 우리 그랜드 캐년을 못 봤으니까 이따가 숙소 돌아가면 좀 우리 어, 검색도 좀 해보고 너튜브 가서 우리 <laughs> 그랜드 캐년 한번 둘러보자. 그런 마음을 하면서도 하, 마음 한편으로는 뭔가 아쉬웠습니다. 거길 갔는데 보지 못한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 인도해 주셨던 목사님이 본인도 아쉬우셔서 계속 포인트를 옮겨가는데 다행히도 어떤 포인트에 딱 됐을 때 안개가 싹 걷혔어요. 드디어 직접 제 눈으로 그 그랜드 캐년을 보면서 와, 진짜 멋지구나라는 어, 그런 날이 있었는데요. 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 보는 그랜드 캐년과 내가 직접 경험하는 그랜드 캐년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물론 보여지는 사진의 퀄리티나 여러 가지로 보면 인터넷에 올려있는 게 훨씬 더 대단하고 멋있게 찍혀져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은 남이 본 것을 내가 그 다음 보는 것이고요. 내가 직접 보는 것은 설명할 수 없는 어떠한 느낌과 감흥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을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경험하고 오늘 증인이 된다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직접적인 경험으로부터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은 그렇게 시작됐는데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돼요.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느나. 예수님의 공생애를 경험한 자들의 고백이라고 사도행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어지는 삼 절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사도행전이 시작되지요. 말씀드렸던 대로 사도행전의 역사는 예수님의 공생애와 예수님의 부활을 남한테 들은 것이 아니라 어디 검색해서 본 것이 아니라 직접 보고 경험한 증인들의 고백이고 증인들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에 아까 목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가장 유명한 구절이 뭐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오늘 저는 그렇게 계속 보고 싶은데 증인들의 증언과 증명으로 계속 섞여져 있는 그런 이야기가 사도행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늘 남이 이야기해주고 남이 노래해주고 남이 설명해주는 것으로 간접적인 구경만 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직접 만난 하나님, 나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보다는 늘 목사님들이 얘기해 주시는 거, 어디서 듣게 된 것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사도행전을 읽고 따라가는 성도님들이시라면 구경꾼이 아니라 증인이 되셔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 내려가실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일상에서 사실 전도를 하면서 삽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 나 전도 별로 안 하는데? <laughs> 아니요. 복음 전도가 아니라 여러분 맛집 전도하시잖아요. 어디 가서 맛있는 걸 먹고 나면 분명히 친구나 가족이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꼭 얘기합니다. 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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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거기 정말 맛있더라. 또 우리 어, 또 쇼핑하러 가셨을 때 어디 세일을 기가 막히게 해요. 막 구십 퍼센트 세일해요. 막 혼자만 알고 계시는 분 많이 없습니다. 그것도 야, 거기 갔더니 완전 싸 얘기를 해요. 전도하신 거예요. 왜요? 내가 경험했으니까. 좋은 걸 경험했고 싸게 파는 걸 경험을 하니까 내 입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음. 얘기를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와 부활을 경험하고 성령님을 체험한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우리가 이따가도 나누겠지만 우리가 Acts 이십구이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사도행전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구 장부터 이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쓰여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이 있어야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떻게 증인이 될 수 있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맛집을 소개하려면 맛집에 가서 내가 맛을 봐야 되죠. 구십 퍼센트 세일하는 데를 내가 소개를 하려면 그곳에 가서 내가 물건을 직접 사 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것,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끔 다니다 보면 목격자를 찾습니다. 이렇게 플래카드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 목격자 증인의 조건이 있나요? 교통사고를 목격한 사람이 경찰서에서 와가지고 증언을 하려면 조건이 필요한, 똑똑해야 됩니까? 잘생겨야 됩니까? 아니에요. 직접 봤으면 끝인 겁니다. 그러면 충분히 목격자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예배 현장에서, 기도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순종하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현장에서 우리가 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특별히 섬기고 봉사하는 자리에서, 찬양 가사도 있지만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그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해 가기 시작하면 시키지 않아도 내 입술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전도의 말이 나아가게 되어 있고, 사도행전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도 쓰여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증인되는 우리 올포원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도행전의 역사는 이십팔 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모두를 통해 새로운 이십구 장이 시작되어야 함을 다시금 기억하며 주님의 증인 되기를 결단합니다. 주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예배의 현장, 기도의 처소, 순종과 섬김의 자리로 달려나가겠사오니 남이 말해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내가 맛보아 알게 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할 수 있는 복음의 목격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러한 복음의 증인이 되려면 음. 주님보다 앞서지 말라고 하셨는데 어, 겁쟁이였고 혈기만 앞섰던 베드로가 어떻게 담대한 설교자가 된 것처럼 그 기다림과 성령의 인도를 통해 복이, 복음의 증인이 된 사람 음.
음.
또 누가 있을지 궁금하고요.
음.
그리고 그, 그 저 같은 소심한 사람도요.
<laughs> 정말.
<laughs> 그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어, 네, 뭐 그럼요. 네. <laughs> 저도 소심, 저도 소심합니다.
<laughs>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저도 굉장히 소심한데 지금 우리 민호 형제님이 기다림으로 이렇게 복음의 증인된 사람이 누구냐. 근데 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다 복음의 증인들이고요. 우리 아까 시작할 때 그랬지만 다 우리가 주님의 사도입니다. 아까 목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사도라는 뜻 자체가 되게 막 이렇게 영험하고 거룩한 표현처럼 우리가 많이 쓰여져 왔지만 그냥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저는 청년들한테 사도를 심부름꾼으로 읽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심부름 보낼 때 보낸 거잖아요. 너 내 대신 뭐 좀 사올래? 보내는 거잖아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고 또 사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방금 우리 형제님 질문처럼 그런데 제가 전도를 해야 된다고요? 제가 사도가 되어야 된다고요? 제자가 되어야 된다고요? 제가 복음을 전한다고요? 이런 거에 자꾸 우리의 마음이 막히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가운데 어떤 생각이냐면 복음을 전하려면 예수님의 사도가 되려면 나는 조금 더 많이 배워야 될 것 같고 음. 더 똑똑해야 될 것 같고 뭔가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자꾸 나는 못해. 목사님이 하세요. 나는 못해요. 막 이렇게 성령을 뜨겁게 체험한 권사님이 하세요. 자꾸 이렇게 미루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증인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쓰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통사고 목격자의 조건은 딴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플랜카드 보시면 목격자 중에 뭐 대졸 이상은 찾아오십시오 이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목격자 중에 이목구비가 뚜렷하며 선량하게 생기신 시민 여러분들은 신고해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받느냐 못 받느냐 그것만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났으면 우린 누구나 사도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전도자가 될 수 있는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목사님 저도 예배 자리도 지켜봤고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자리 선교도 가보고 했는데 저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안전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물어보는 청년들이 있죠.
오.
근데 오늘 하정환 목사님이 참 좋은 말씀 전해주셨는데 증인이 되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건 기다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가 예배의 자리에서 만나고 싶어요. 선교와 봉사의 자리에서 만나고 싶어요.
한두 번 해서 못 만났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내가 언제 만나게 될지 모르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을 갈망하면서 예배의 자리를 꾸준히 지키고, 기도도 한두 번 해보고 에이 내 기도에는 응답 안 해주시네, 그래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응답 주시고 내 생각을 교정해 주시기까지의 그 시간들을 기다리면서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도 경험하고, 순종도 선교도 마찬가지죠.
음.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다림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어, 사도가 되고 제자가 되고자 하는 그 갈망을 잃지 않았으면 어, 좋겠고요. 어, 아까 질문이 소심한 저도 할 수 있어요. 소심한 게 무, 문제가 아니라 조바심을 내는 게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소심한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 문제 없습니까?
네, 저도 소심합니다.
아, <laughs>
<laughs>